공치는 명훈이. 전국 재패를 앞두고 드라이버는 어느 정도 완성을 했지만 정교함을 원하는 아이언은 아직 완성을 하지 않았다. 아이언의 황제 누가 있나? 바로 최민욱 프로, 최민욱 스승님 나와주세요.
또 만나시네요.
아이언, 아이언 좀 알려주세요.
<laughs> 또, 또.
공치는 명훈이.
또 아이언은 뭐 제 주 무기이기도 하고 제가 너무 자신 있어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아이언은 또 기가 막히게 또 바꿔드릴 수가 있어요.
네. 아, 그렇습니까?
오늘 바로 한번 또 백팔십 도로 바꿔드릴게요.
네. 네, 제가 그러면 지금 칠 번 아이언인데 한 세 번 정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 정도 쳐보세요. 음,
아, 이거는 아니, 이건 아니야.
컨택이 좋지 않아요. 아, 이것도 아니에요. 이것도 아니에요. 이런 걸 이젠 저희가 바운스로 친다. 좀 더 감각적으로 표현하면 바운스로 공을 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음,
아니야.
그쵸. 이것도 약간은 바운스로 맞았다.
어? 무릎 꿇고 쳐볼까?
아, 웃겨. 갑자기요?
아니야.
클럽 한번 줘보세요.
네.
자, 지금 또 문제점이 똑같겠죠? 비슷한데 드라이버랑 비슷한 현상이에요. 지금도 그쵸, 임팩을 칠 때 손목을 이렇게 풀려서 치는데, 자, 명훈이 형 스윙에서의 문제점은 뭐냐?
그것도 손목 풀려맞나요?
백스윙을 갈 때 저희의 골프 스타트는 헤드가 먼저 출발을 해야 되는데 헤드가 출발하지 못하고 이런 식으로 손이 먼저 나가는 게 사실 문제점입니다.
음.
자, 저희 아이언에서 가장 핵심은 뭐냐? 손이 앞서 맞으려면 힌지라는 게 들어가야 돼요.
힌지.
힌지.
네. 힌지가 뭔가요?
힌지 아시죠? 아, 모르세요?
힌지 모르는데.
자, 손목의 위아래 쓰임은 코킹입니다. 그리고 좌우의 쓰임은 힌지인데요.
어.
임팩이 정확히 맞으려면 손이 이렇게 눌려 맞아야겠죠?
아, 이렇게 눌려 맞는 느낌.
그렇죠. 핸드 퍼스트가 돼야 되는데 그게 되려면 들어가야 되는 게 오른손의 힌지예요. 그래서 이 힌지를 이용해서 백스윙이 올라간 상태에서 이거를 유지해서 친다 하면 임팩이 완전히 백팔십 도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음.
자, 한번 어드레스 한번 잡아보세요. 자, 원래 백스윙 하듯이 한번 올려, 올려보실래요? 그죠? 이런 느낌이죠. 자, 다시 한번 더 어드레스. 자, 이번에는 제가 좀 더 힌지를 추가한 느낌에서의 스윙을 힌지를 좀 더 스타트 때부터 걸어서
네.
이런 느낌으로 저는 좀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아, 이렇게.
그럼 손등이 확실하게 뭔가 걸렸죠?
음.
자, 다시 한 번 더요. 자, 시작과 동시에 헤드는 절대 공을 놓치면 안 돼요.
네.
계속 공을 보고 있는 상태에서 딱 각이 나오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 느낌. 클럽이 내려오면서 골반이 비켜주면서 임팩이 맞게 되면 이런 식으로 임팩이 맞을 수 있고요. 하체 회전하면서 팔로우 쭉 손목 유지하면서 이런 펀치샷 느낌으로 한번 공을 때려보셔야 돼요.
음. 아, 펀치샷 느낌으로.
아시겠죠?
예.
그렇죠. 저 진짜 그 느낌 갖고 펀치샷 느낌으로 눌러서 한번 들어가 보세요. 아시겠죠?
네.
자, 좋아요. 근데 지금도 손목은 잘 썼는데 약간 얇은 거예요.
아.
빼친 거거든요.
아, 이게 좀 당겨버리는 거야.
그렇죠.
네. 아.
그렇죠. 좀 더.
아, 예.
네, 지금 헤드의 타점이 좋지 않았고요. 어, 이런 소리가 나야 돼요.
오, 오, 이거 좋았다.
아이언은.
어, 오.
그쵸? 다시. 지금도 근데 약간 타치가 약간 또 헤드가 좀 돌아가긴 하는데 다시 셋업.
네.
이 느낌이에요.
네.
네, 헤드가 계속 공을 보게.
음.
그리고 여기서 이제는 몸으로만 턴.
음.
그쵸, 이 느낌. 자, 이제 여기서 손을 내가 무언가를 푼다는 거 없이 이 상태에서 우리는 몸이 그냥 회전.
끌고, 끌고 내려가죠.
그럼 알아서 공은 컨택이 돼요.
네.
아시겠죠? 그 느낌으로.
아, 힘들다. <laughs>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는 아시겠죠? 네.
일단 힌지 좀 신경 써서.
네. 음, good. 자, 어드레스 잡아보세요. 자, 이 상태에서 저희가 이제 힌지라는 건 좀 더 쉽게 설명하면 예를 들어 핸드 퍼스트가 된 이 모습을 만들어 줄 줄 아셔야 돼요. 자, 그러려면 우리 오른쪽 손등은 살짝의 각도가 들어가게 되는데 이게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면 힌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뺄 때 takeaway 갈 때 있죠. Takeaway 갈 때 약간 손등에 힌지를 걸어 놓을 줄 아시면 다운스윙 들어올 때 이 손등을 쓰기가 쉬워요.
음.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다시 한 번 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힌지 걸어놨기 때문에 저희는 추가적인 손목은 쓸 필요 없어요. 여기서 몸통 턴 하셨죠? 자, 이제 여기 똑같아요. 이 사선의 라인을 그대로 타고 들어오면서 골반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그럼 어떻게 돼요? 손이 앞서죠? 그럼 이때 손등이 걸려있죠?
네, 어. 음.
이거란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클럽은 힌지를 유지한 상태로 쭉 빠져나가야 되는 거고요.
음.
자, 여기서 하나만 더 팁을 알려드릴게요. 이미지. 골프 이미지. 골프 이미지가 원래 이거죠. 지금.
네, 이렇게. 이렇게들 많이 하잖아요.
그쵸? 자, 저는 제가 생각하는 골프 이미지는 이게 아니에요. 열고 닫고. 저한테 이게 골프가 아니고 저는 어떤 식으로 골프 치냐면요. 손 십일자. 자, 손등이 꺾였죠? 이 상태로 갔다가 이 상태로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음, 어.
그러면 손을 이렇게 이렇게 팔 쪽을 돌리는 게 아니고,
어, 앞으로 확 눌려 맞겠네.
그쵸? 그냥 똑바로 목표 라인을 본 상태에서 각이 들어가고 몸이 돌고 그대로 가는 게 골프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음.
이미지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최힌지 프로님.
제 별명이 그거였어요. 제 힌지.
음. 오, 조금씩 늘어나고 있긴 한데요. 다시. <laughs>
그래서 나도 원래 이렇게 나갔었는데 자꾸 까먹는 거예요.
네.
까먹는 부분이 이제 보통 이제 손목을 늘 까먹더라고. 사실 손목이 풀려버리면 이게 눌려 맞을 수가 없는데 늘 이렇게 공 먼저 맞고 이렇게 앞에 디봇을 파준다는 느낌으로.
네. 그렇죠.
네. 그거를 내면 힌지가 유지가 돼야 되는데 난 몰라. 왜? 모르니까.
그러니까 확실히 정립돼 있는 거와 안 돼 있는 거에 차이가 있나 봐요.
그 볼 스피드도
지금 헤드가 그래도 많이 안 돈다, 이게 안 처진단 말이에요.
네, 그래도 이게 거리가 늘 이미지를 생각하고 쳐야 되는데 까먹고 있었어.
까먹고 있었죠.
네, 제 외모적 이미지만 생각하고 골프 이미지를 생각을 안 했네. 자, 이렇게 더 눌러 쳐준다.
그래서 많이 눌러 쳐주려고 노력하시면 좋아요.
네, 아, 공 앞에 디봇을 내준다.
그렇죠.
공치는 명훈이.
여러분들 해보시면 알 거예요. 진짜 이 힌지가 들어간 스윙과 안 들어간 스윙의 손맛은 본인만 알 수 있지만 정말 극과 극으로 많이 차이가 납니다.
네.
이렇게 공이 얇게 이렇게 맞는 거랑 묵직하게 맞는 거랑의 그 차이가 있겠죠. <laughs> 근데 또 자세는 또 점점
우리 최민욱 스승님에게 배운 드라이버, 아이언, 힌지 요걸 이용해 전국 재패에 나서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답니다.
단 가기 전!
<laughs>
스승 그늘 아래에 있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아,
스승을 먼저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호랑이 새끼를 키웠군요.
새끼? 나 새끼라 그랬냐?
<laughs>
어쨌든 나인홀로 나인홀! 우리 스승님에게 도전장을 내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